엠비엔 초대형 서바이벌 보이스킹
좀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
이 라운드 일 대일 지목 너 나와 대결에서 안성훈이 무대에 올랐습니다.
일단 에이톤님이 아니라 약간 저랑 싸워야 돼요.
트롯계의 안성맞춤 안성훈.
평생을 모두 바쳐서 이제 내가 그대를 위해서 나만을 사랑해준 단 한 사람, 지난 사랑을 이 사랑을 떠나려 하오.
안성훈은 일 대일 지목 대결에서 에이톤을 지목하여 에이톤과 함께 무대에 올랐습니다. 안성훈이 아내에게로 애절한 감성을 터뜨렸는데요.
가슴이 찢어져 볼 수가 없는 그대를 놓을 수가 없는데.
안성훈은 이날 깔끔한 슈트를 입고 무대에 올라 태진아의 아내에게를 열창했습니다.
그래 그댄 힘들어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사
그는 시작부터 감미로운 보이스와 애절한 감성을 전달하였는데요.
나 혼자 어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대인데
태진아의 아내에게 쓸쓸하고 애틋한 감성이 폭발하는
내 하나의 사랑, 내 가슴 무너져 내 가슴 찢어져 그댄 나의 전부인데 그대를 볼 수가 없는데
안성훈의 보이스와 감정 표현, 표정 연기에 심사위원석에서 킹메이커들은 소름 돋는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또한 안성훈은 시원하게 고음을 내지르는 것은 물론
대신할 수 없는 그대인데 그대를 놓을 수가 가슴이 무너져
몽환적인 무대 배경과 애절한 감성으로 더욱 완벽한 무대를 완성하였는데요.
잘해.
안성훈의 무대를 본 킹메이커 김성환은 너무 잘한다 라고 감탄을 하며
없는데 가슴이 찢어져 그대를 볼 수가 갚으려 하는데
안성훈의 무대에 푹 빠졌습니다.
없는데 뭐가 그리 그대는 바쁘
안성훈은 청중평가단 점수에서 삼백오십 점 만점에 삼백십오 점을 얻었습니다. 무대에 오르기 전 안성훈은 자신과 싸워야 한다.
내 하나의 사랑 그댄 나의 전부 모든 걸 다 받아주었잖아.
오늘은 혼을 담은 노래를 들려드리려 한다. 며 무대에 올랐습니다.
마음이 너무 깊어서
태진아의 아내에게를 선곡해서 울림 있는 보이스를 선보이며
가슴이 무너져 이제껏 못 봤나보.
청중평가단의 마음도 흔들어 놓았습니다.
알 수 없는 그대인데 사랑한다고 사랑한 널 사랑
안성훈과 에이톤의 무대에서 안성훈이 삼 라운드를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삼 라운드에서
누구도 내 하나의 사랑 그댄 나의 전부인데.
트롯계의 안성맞춤 안성훈이 보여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.
과연 우리 성훈 씨는 어떤 결과를 또 만들어낼까요? 와, 삼백십오 점! 와, 삼백십오 점!
호소력이 있다 그럴까? 매력이 너무너무 넘쳐주셔가지고 무슨 노래를 하셔도 좋겠어요. 말하자면 팔방미인이세요. 노래 잘 들었습니다.
성훈이 망극하옵니다.
정말 가창력이 좋으세요. 그리고 목소리가 아주 힘이 좋아가지고.
승리의 화살 출발합니다! 안성훈입니다. 다 구십 점 넘습니다. 네. 어, 두 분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